ت 아, 전전전다돈이 미친 사람들 같아. 아, 아 돈이 들어온대잖아 요 여기가. <laughs> 다음에 가는 집이 네. 평택이라고. 아, 있어. 평택 완전 핫한 도시잖아요 지금. 아, 네. 반도체 도시가 될 거잖아요. 아 오. 맞아요 맞아요. 지금 평택에서 복합 산업단지 개발 사업을 진행 중이에요. 오. 대단지 아파트와 산업단지가 들어오고 인프라가 갖춰질 거예요. 아. 진짜, 집 주변이 엄청 핫해지겠네요. 가면서 제가 투어 느낌으로도 설명을 해줄게요. 저희가 첫 번째로 볼 장소는요, S전자 평택 캠퍼스. 음 그쵸. 지금 옆에 보이는 음게 S전자 반도체 공장 건물입니다. 음 추가로 가, 오, 육 공장을 증설 중이야, 지금. 어. 대박이죠? 용인시랑 화성시가 S전자 반도체 공장이 들어오고 나서 어? 발전이 많이 됐잖아요. 100만 인구잖아요. 오 아, 그럼 여기도 100만은 따놓은 당상이네요. 아, 맞지, 맞지. 앞으로 이 S전자 평택 캠퍼스를 중심으로 대규모 산업단지가 조성되면서 이 주위가 엄청 활발해질 예정이에요, 지금. 자, 평택 대단지 두 번째 투어 장소는 바로 옆으로 보이는 이 부지. 대형 대학병원이 생길 부지입니다. 아 와. 엄청나죠? 이, 이, 여기에 병원이 들어오면 이 근방에서 가장 큰 병원이 되겠네요. 그렇죠, 그렇죠. 어. 의료 접근성이 좋아지고 또 근처에 약국, 카페, 뭐 식당들이 많이 생길 테니까 음. 생활 인프라도 자연스럽게 좋아질 예정이에요. 그런데 아, 지금 계속 창 밖을 보는데 지금 네. 지으려고 하는 토지도 있고 공사 중인 곳도 많고, 어 진짜 이거 대단지가 되겠는요 그런가요? 아직 끝이 아니에요. 볼 곳이 한 군데 더 남았는데 네. 여기는 내려서 다 같이 한번 보자고. 좋 네. 아, 좋아요, 오, 좋아요. 좋아. 평택 대단지 투어 마지막 장소는 바로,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부지 오! 정말 봐아 네. 아니, 여기가 반도체 산업이 활발해질 테니까, 네. 이런 이과계열 학교가 들어와서 네. 같이 협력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? 너무 아, 좋겠는데. 네, 그렇죠. 네. 어, 이런 유명 명문 대학교도 들어오면서, 전국에 저처럼 똑똑한 인재들이 아 이제 평택으로 다 몰려들 예정이에요. 맞짜요 아, 예. 누구처럼요? 아, 제가 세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. <laughs> 네. <laughs> 어떤 아 정말, 내로라 하는 인재들이 올 겁니다. 아니, 이렇게 지역에 카이스트 캠퍼스가 들어오면, 음. 집값이 오른. 아 그래서 대전에 아 카이스트 캠퍼스가 들어왔는데, 그 금방이 음. 집값이 올랐다는 소식, 일분이 아 있습니다. 또 아시네. 진짜. 여기도 오르겠네. 이런 입덕 벌어지는 인프라들이 몰려있어서, 아파트 대단지들도 지금 쭉쭉 들어오고 네, 있는 중입니다. 네. 자, 이쯤에서 해보는 알쓸부잡 퀴즈! 사실 제가 여기를 계속해서 대단지, 대단지 이렇게 가리켰는데, 이 대단지를 진짜로 가리키는 단어가 있습니다. 스마트하고 똑똑한 도시를 목표로 만들어지고 있는 이 복합산업단지 이름은 땡땡땡시티인데요. 나 이거 아저 아, 알겠다. 오. 하나, 어. 둘, 셋! 브레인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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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 <웃음> 어떻게 알요 어떻게 알아? 어떻게 따? 아니, 아니 뭐 이거 사지 뻔하지 않아요? 어떻게 알았어? 요 들어본 적 있어요. 네. 오 진짜? 이야, 역시, 맞아요. 네. 여기가 바다. 대한민국 네. 산업의 중심지가 될 거란 말이 있습니다. 그쵸. 지금 미래 산업의 거점으로 엄청 뜰 예정이래요. 네 예, 맞습니다. 우리가 지금 볼 집은요, 놓치면 안 되는 집. 아, 안 돼, 안 돼. 네. 브레인시티 내에서도 엄청 핫한 음. 아파트입니다. 아 평택 브레인 시티의 돈 되는 하우스, 1,400세대 이상 입주하는 대장주 아파트로 미래 가치부터 모든 스펙이 어마어마합니다. 자 거기다가 인프라의 축복이 끝이 없습니다. 네, 지제역 차로 약 13분, 서정역 리 차로 약 14분, 그리고 인근엔 평택 제천 고속도로. 경부고속도로가 위치해 있고요. 오. 곧 평택 동부 고속화도로도 개통이 예정돼 있어. 좋다. 완벽하다. 지제역은 SRT 1호선까지 다 다니니까. 맞아요. 그리고 GTX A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가 음. 연장 심사를 통과하고 예. 또 평택까지 연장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아하, 네. 너무 중요하죠. 음. 음. 아니, 저 같은 학부모들은 학군 인프라 너무 중요한데 네. 단지가 이렇게 지어지면 도보로 통학 가능한 거리에 유치원, 초등학교, 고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학교가 생긴다. 그럼 그 근방으로 사교육 시설, 뭐 학원들 많이 생겨서. 하고가가 하나 생길 것 같아요. 아, 그러면 평택에 대치동. 대치동이 생깁니다. 경기도의 대치동이 되는 거죠. 어. 어. 돈되는 하우스라더니 진짜 인프라부터 빵빵한데요. 집이 너무 빨리 보고 싶습니다. 좋습니다. 자 그러면 바로 집 보러 가고고 <laughs>